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. 자, 요즘 뭐 어딜 가나 배수기라서, 예, 지금 여기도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나무, 예, 나무 아래까지 물이 차 있어야 되는데 여기도 뭐 배수기입니다. 어딜 가나 지금 낚시하는 상황이, 예, 좋지가 못하고요, 여건이. 이럴 때 뭐 곳에 따라서 구경을 할 수 있는 장관을 이루는, 예, 지금 이 민물 조개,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뭐 주말에 뭐 낚시가 안 된다 하시면은 안 됩니다. 예, 저도 뭐 지금 어제 와가지고 하루 종일 뭐 별짓을 다 했는데도 입질 없고요. 낚시 하시는 분들도 거의 안 계세요. 제가 볼 때 뭐 가족들이라든지 식구들 오셔가지고 지금 이때 아니면은 구경하기 힘든 장관입니다. 여기가 당연히 민물이고요. 예, 민물인데, 자, 성인 손바닥, 예, 성인 손바닥만한 민물 조개들이 엄청나게 많이 깔려 있습니다. 예, 온 전신에 뭐 물속이나 물 밖이나, 예, 뭐 지금 크기 보시면은, 예, 제가 한 뼘이 지금 한 22, 예, 그 정도 되는데, 성인 얼굴만한, 예, 웬만한 뭐 얼굴만한 조개, 예, 얘는 지금, 예, 물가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있는데, 구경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. 뭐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은 뭐 배수기 때 낚시하시면서 강이라든지 저수지 웬만한 곳에 물이 빠지면은, 예, 구경할 수 있는 조개인데, 뭐 유튜브에 보니까 식용으로도 뭐 먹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, 예, 웬만하면 들고 가지 마시고요. 예, 제가 뭐 저도 식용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예전에 한번 가져갔던 적이 있는데 상당히 질깁니다. 예, 상당히 질기다는 건 아시고요. 예, 식용은 가능하지만 상당히 질깁니다. 예, 질긴 게 어느 정도냐, 예, 이빨이 나갈 정도 상당히 질깁니다. 오셔가지고 구경만 하셔도 재밌어요. 예, 물속에서 내뱉는, 여기 지금 얘들은 지금 탈출 못한 애들인데, 예, 물속에도 보시면 뭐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예, 전신에 조개, 예, 전신에 조개입니다. 전신에, 물속에, 예, 물속에 그냥 조개가 더 많습니다. 조개가 더 많아요. 예, 우렁이도 이렇게 있고요. 우렁이. 물속에 전부 다 전부 손에 잡히는 게 조개입니다. 조개. 예.
뭐 자녀분들 계시면은 뭐 낚시하는 것보다 오히려 오셔가지고 조개 같은 거 구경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예, 뭐 딴 거 뭐 위험한 건 없고요. 예. 납자루라는 민물고기가 있습니다. 납자루라는 민물고기가 이 말조개를 통해 가지고 번식을 하고 산란을 하는데, 아쉽게도 여기는 납자루가 살지를 않습니다. 뭐 납자루가 뭐 한두 마리 살긴 살 것 같은데 거의 뭐 납자루는 살지 않습니다. 여기 외래종이 많이 있어 가지고. 예, 곡교천입니다. 곡교천. 예, 곡교천 금성수로, 예, 선인대교 찍고 오셔가지고 그냥 상류 방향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석축이 물이 쭉 빠져 있습니다. 오시면은 물 가쪽으로, 예, 뭐 온 전신에 그냥 조개 천지입니다. 조개 천지. 지금 제가 뭐 일부러 뭐 몇 마리 잡으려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뭐 한 걸음 한 걸음 옮기기만 하면은, 예, 전부 다 조개밭입니다. 다 조개입니다. 다 조개. 물속에서 꺼내면 다 조개입니다. 예, 뭐 혹시 뭐 식용으로 즐기시는 분 계시면은, 예, 뭐 널린 게 조개니까, 예, 다 조개입니다. 다. 네, 그냥 여기 뭐 전부 다 조개밭입니다. 조개밭. 상당히 질기다는 걸 아시고요. 원래는 처음부터 말조개 뭐 드신다 뭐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한 10분만, 10분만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한 몇천 마리 잡습니다. 근데 참고하셔가지고, 그리고 또 뭐 곡교천이라든지 요번 주말, 요번 주 아니더라도 또 요번 주 지나고 큰 비가 오지 않는 이상은 수위가 올라갈 것 같지가 않아요. 지금 한 3m 정도 빠져 있습니다. 여기 위에 석축에서 쭉 지금 상당히 많이 빠져 있어요. 고기들은 많이 뛰는다. 뭐 bass 같은 경우, 뭐 베이트 피시 쫓아서 이렇게 막, 뭐 바이트 하는 거 많이 뭐 이렇게 보이고 하는데 전혀 뭐 반응이 없어요. 루어 하시는 분들 뭐 반응 없고, 붕어, 뭐 저는 어저께 뭐 장어를 한번 노려봤는데 뭐 장어 낚시하다가 흔하게 나오는 메기도 지금 입질을 안 합니다. 고기가 없는 건 아니고 있는데 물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빠져다 보니까 입질 안 한 것 같아요. 저만 안 한 건지 참고하셔서 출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요렇다는 거 상황이. 조개, 민물조개 이때 아니면 구경하기 힘드니까 구경하실 분들 한번 오셔도 될 것 같고요. 널렸습니다. 널린 게 다 조개입니다. 물속에 널린 게 다 조개. 자, 참고하셔가지고 출조하시고요. 밤에는 모기 엄청 많습니다. 모기 준비 잘 하셔가지고 출조하시기 바랍니다.